산림을 무단 훼손하고 건축물 등을 불법으로 지어 말썽을 빚고 있다는 보도가 나가자 포천시는 위법사항에 대한 행정조치를 내리는 등 발빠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전감독과 사후관리 소홀로 불법을 야기한 공무원의 책임은 뒷전으로 미뤄지고 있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건설 폐기물 중간 처리업체 위법사항에 대한 행정조치 내용과 남은 문제는 무엇인지 취재했습니다. 임야에 불법으로 방치되어 온 건설 폐기물이 쌓여있던 곳입니다. 포천시청의 원상 복구 명령으로 삼천 톤가량의 방치 폐기물이 치워졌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천 톤 이상의 폐기물이 그대로 쌓여있고 외부로 반출해 소각 처리해야 할 혼합 폐기물은 허가 부지 내에 임시방편으로 옮겨만 놓았을 뿐입니다.
오월 말까지 그거를 이제 치우는 걸로 하고 일단 이제 반입을 한다 하더라도 그걸 우선적으로 치우는 걸로 해서 네. 저희가 이제 그렇게 조치만 다시 나갔거든요.
포천시청 인허가과에서 조건부로 허가해준 공장 등록은 연장을 하지 않은 채 취소됐습니다. 허가 내용과 전혀 다른 곳에 지어진 불법 건축물은 복구와 촉구, 명령의 이행 부과금 이천만 원까지 발빠른 행정조치가 이어졌습니다.
저희가 이 회에 걸쳐요. 최초 시정명령 나가고 이행이 되지 않아가지고 시정 촉구까지 나간 상태고요. 현재까지 이행이 안 되고 있어가지고 이행강제금 부과전개가 바로 나갈 겁니다.
건축물의 입지를 측량했던 측량회사에 대해서는 삼 개월의 영업정지가 내려졌습니다. 하지만 허가를 내주기에 앞서 불법 건축물을 준공하고 공장 외 임야 무단 사용과 방치 폐기물 등의 관리를 소홀히 해 불법을 야기시킨 공무원들은 자리를 옮겼을 뿐 갑의 위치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신 새로 부임한 공직자들이 전임자들이 책임져야 할 못다한 일에 대해 뒤치다꺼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업체의 위법사항에 대해 내려진 복구명령, 촉구, 이행부과금 부과, 공장 등록 취소 등의 행정조치로 이 회사의 불법사항을 말끔히 털어낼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그린뉴스 안일만입니다.